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란 말이 있죠. 그만큼 생각이 중요하고 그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기 때문이에요.
어.
근데 이러한 생각 중에서 다이어트에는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생각들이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오. 그러면 그 생각들을 할 때 나를 차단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다이어트에 전혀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생각 모음.
왠지 나 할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좀 잡생각이 많거든요.
그렇죠. 자, 첫 번째, 무언가를 먹기 전에 칼로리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이건 근데 다이어터라면 거의 다 아는 생각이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랬죠? 먹기 전에.
응, 먹기 전에. <laughs> 그럴 거면 먹질 말았어야지.
이미 먹기 전이라는 건 뭐예요? 이미 내 앞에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미 칼로리를 생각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를 구매하고 결정하기 전에 생각을 해야죠. 생각할 거면. 이 생각하는 것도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고 옛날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죠?
근데 이미 구매를 하거나 내 앞에다 갖다 놓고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때서야 칼로리를 걱정한다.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이게 대체 무슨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이거는 다이어트뿐만 아니고 저희 정신건강에 안 좋아요, 일단은.
떡볶이 차려놓고.
아, 이거 칼로리가 몇이지?
떡볶이가 안 좋다 그랬는데. 죽기 전에도 먹지 말라 그랬는데.
이때 뇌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럼 여기 있는 거 이건 뭔데? 어이가 없겠죠, 뇌도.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원래, 딱 이 네 글자가 들어간 생각입니다. 나는 원래 살이 잘 찌는 체질이야. 나는 원래 운동에 안 맞게 태어났어. 다이어트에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이에요.
음.
물론 그 생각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여길 수가 있어요. 왜냐? 다이어트가 힘드니까.
그니까.
나는 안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성공하고 막 떵떵거리면서 살아. 그러니까 어떻게 처음에 느끼겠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나한테 책임을 전가하는 거겠죠.
음.
나는 원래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든데도 잘 안 되는 거야. 원래 모든 이유를 찾으려면 가까이 있는 걸 찾는 게 가장 쉬워요. 근데 가장 가까이 있는 건 뭐예요?
음. 나.
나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재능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바로 다이어트예요.
어.
왜냐? 인류의 본질이에요. 아니, 생명의 본질이에요.
왜 이렇게 <laughs> 중차대.
사람은 먹지 않고 많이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살이 빠져요. 동물들도, 밀림에 사는 애들도 햇빛이 내리쬐는 곳에서 막 못 먹고 물도 못 마시고 근데 막 사냥하려고 막 돌아다니죠. 그럼 걔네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야위어요.
야이오지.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냥 생명이라는 모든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에 무슨 재능이 있어요? 물론 다이어트가 올림픽 종목이면 뭔가 이야기가 달라지겠죠. 올림픽 기간 동안 똑같이 키로수에다 맞춰놓고 더 많이 빼는 사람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정한 다음에 뭐 세계 신기록 세우고 막 이러면 재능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살이 잘 빠지는 재능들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저 살이 빠져서 더 나은 삶을 누리고 싶은 것 뿐이에요.
그죠?
근데 거기에 무슨 재능이 더 필요할까요? 여기서 가장 큰 핵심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자기가 미리 걱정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약간 나의 한계를 정하지 않나요?
여기서 자신의 한계를 정하면 그 다음에 있는 것은 바로 혐오밖에 없어요. 자기 혐오, 자아 비판.
어.
나는 왜 이럴까? 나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나 왜 이렇게 생겨먹었을까? 대체 무슨 도움이 되는 거죠? 그거는 내 인생 자체에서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세 번째, 되나? 이겁니다.
왜 되나? 긍정적인 거 아닌가?
되나?
뭐, 왜 이렇게 무섭게 웃어?
분명 떡볶이가 안 좋다 그랬는데 먹어도 되나?
아, 그런 되나?
운동을 해야지만 살이 빠지나? 이런 생각들이요. 근데 상당히 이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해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
사람이고 동물이란 게 원래 그렇게가 돼 있는 거예요. 원래 자연스러운 거예요. 동물도 더 편히 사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사냥을 그렇게 해요. 괜히 사자들이 무리 지어서 떼쓰고 덤비는 게 아니에요. 그게 쉬우니까 그런 거예요. 무언가를 쉽게 성공하려는 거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기서 근데 그 자연스러운 생각을 명분으로 삼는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음.
보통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은 이러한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되나? 안 되나? 되나? 모르겠네. 일단 하자. 이렇게 끝나요.
일단 하자면 됐잖아.
떡볶이를 먹어요.
아, <laughs> 아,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어, 모르겠으니까 일단 먹자. 분명 인터넷에서 더 찾아보고 무언가를 더 보면서 찾을 수도 있지만 그거 자체도 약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되나? 라는 질문을 했을 때는 이미 답은 자기 안에 정해져 있어요. 뇌는 이미 그걸 알고 있어요. 얘가 무슨 판단을 할지 이미 얘는 알고 있어요.
아, 한 인생의 빅데이터가 여기 있으니까.
그렇죠. 우리의 행동을 예측하는 알파고 같은 애들인 거죠. 그럼 얘는 당연히 얘 근데 떡볶이 먹을 건데 왜 저러는 거지? 아까 칼로리 생각하는 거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 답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고민하고 있으면 무슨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먹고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는 게 더 효과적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안 빠지지? 라는 생각이에요. 나머지 세 개는 다이어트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이라면 얘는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만드는 도움이 영 점 일도 안 되는 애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속도하고 관련이 있어요.
맞아요.
기간하고 관련이 있어요.
음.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그 다이어트를 금메달을 딸 거예요? 세계 신기록을 세울 건가요? 우리가 막 한 달 만에 백 킬로그램를 뺄 건가요? 사람마다 다이어트 방식이 다르고 사람마다 다이어트를 했던 경험도 다르고 우리가 그때 그 사람이 운동을 하는지 식단을 어떻게 갖는지 그런 것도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사람마다 달라요. 나는 그 사람들하고 달라요.
근데, 근데 중요한 전제인 것 같아요.
근데 왜 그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내가 늦은 사람처럼 난 왜 이렇게 빨리 안 빠지지? 난 열심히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든 일을 할 때 거의 일어나는 거예요. 뭐 내가 공부를 해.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성적이 안 오르지?
그죠? 그리고 약간 비교에 너무 익숙해진 현대사회를 살고 있으니까.
그렇죠. 왜 이렇게 실력이 안 늘지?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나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나 실력이 이만큼 좋아졌어. 나 별로 안 되는데 살이 막 몇십 킬로 빠졌어. 이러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느껴? 나는 왜 이렇게 느리지?
음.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죠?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원래 안 돼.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마다 모든 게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하다못해 숨을 들이마시고 뱉는 시간도 사람들을 다 비교하면 같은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다 다를 거야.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속도의 차이를 운운하는 게 필요할까요? 우리가 숨을 더 길게 쉰다고 더 나은 사람인가? 우리가 더 말을 길게 한다고 더 나은 사람인가요? 그 사람이? 눈썹을 한쪽만 움직일 수 있다고 더 나은 사람이요?
어떻게 하는
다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그런데 그 사람들하고 왜 대체 시간이 그 사람들하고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하냐 이거죠. 다이어트 자체는 인류의 본질이다. 지구에 사는 생명체의 모든 본질이다. 그리고 그 생명체들은 다 다른 것도 생명체의 본질인 거예요. 근데 그 본질을 거스르고 우리가 다 그거를 통일하겠다는 그런 마음은 인류하고 생명의 법칙을, 이 지구의 법칙을 거스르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능했으면 우리는 이미 지구에 살지 않겠죠. 이미 우리는 초월자가 됐겠죠. 초월자. 우리는 이미 초월자가 돼서 이 굴레에서 벗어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것만큼 터무니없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음.
살 빼는 걸로 경쟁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올림픽 종목에서 어떤 사람이 그래 나는 원래 사람은 다른 법이고 나는 느린 게 맞아, 그러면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경쟁을 하는 거니까 그건 경쟁을 하는 것 자체가 의의가 있는 거니까. 근데 다이어트 자체는 경쟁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 나 자신을 위해서.
그죠. 음.
남하고 비교해서 시간이 빠른지 느린지를 결정하는 것은 도움이 일도 안 된다.
자, 그럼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